동네놈들. 아, 국물이 아우 안 취하겠는데 이거?
아, 취하는데?
취한다고?
응. 이걸 먹고 집에 싸가자고.
죽겠네. 이걸 싹 한다고 형?
음.
그래 어차피 이거 뭐 형이 사는 거니까.
뿜빠이야.
뭔 소리야.
야, 내가 그러려고 너 불렀지. 그럼 나 혼자 왔지.
나도 형한테 얻어먹으려고 형 부른 거야.
아, 지금 말을 좀 심하게 하네. 일단 먹어.
아, 나 진짜.
그냥.
형이 살 줄 알고 신나게 갖고만.
고기 냄새 좋다.
우리는 고기 먹을 형편이 안 되잖아요.
하나 먹었대, 하나.
자, 여러분들 이 가격 오늘만 만날 수 있습니다. 바로
응, 아저씨 리모컨 좀.
뭐야?
JIJ 컴퍼니에서 나온 바로
아, 예, 보고 싶은 거
응, 응.
펌핑 펌핑 단백질 쉐이크. 자, 여러분들
보충제 아니야?
단백질 쉐이크라는데?
운동한다고 근육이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 보충제 꼭 섭취해야 돼요.
근데 보충제 모델이 졌다고 생겼냐?
이 펌핑 쉐이크 얼마나 좋냐면 근력 BCAA 들어가 있고, 여러분들
저거 그냥 대새끼 아니야? 저 동네 저기 수락산 가면은 있는 아저씨들 있잖아.
그러니까
그냥 단백질이 들어간 게 아니라 고농축 단백질 들어갔다는 점.
약수터에서 운동하시는 분들.
자, 여러분들 팔뚝에 보이시면은, 자, 보이시죠? 핏줄 같은 것들이,
뭐 어디서 찾아야 돼 핏줄을?
뭐가 보이는데
다 보이시죠? 자, 이런 것들이 다 제가 이 BCAA 들어간 우리 펌핑 펌핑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서
안 보여.
BCA는 뭐 그냥.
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저만 믿고 오늘 한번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요?
아 진짜 몸 진짜 그냥 막 쪘다 막 쪘어.
자, 지금 보시면 제 몸도 이 제품을 먹고 이렇게
그러니까 저 뭐 어떻게 먹은 거야? 아우, 저 새끼 그냥 먹기만 했네,
아우 진짜 왜 저러냐? 모델이 좀 존나 패고 싶다 진짜. 아유.
얼마나 빼고 싶으세요?
먹기만.
예?
어?
들려요? 내 말? 오 뭐야?
들린다고?
보고 있.
어?
보이시죠? 이 복근!
아 깜짝 놀랐네.
야, 이 복근!
들리는 줄 알았네 씨.
야, 선명하지 않습니까?
형 딴 거 볼래?
자, 이렇게 복근이 선명한데
아, 이거 진짜 패하고 싶은데?
딴 거 볼래?
얼마나 패고 싶으실까요,
아니,
깜짝 놀랐어 나 지금.
여러분들?
아씨.
아, 자, 여러분들 제가 이거 먹고 복근도 선명해졌습니다.
아, 이 새끼 어떡하냐, 이거 패.
여러분들 삶도
하지마 하지마 형.
아,
up, 삶의
취했어 취했어.
잠깐만.
질도 up이 되길
하지마
야, 이 새끼야.
바라겠습니다.
하지마.
오늘 특별한 가격 99,900원에 여러분들
진짜로 그러면 어떡해. 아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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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야,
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 씨.
이 새끼.
어?
쫀 거야, 지금? 야, 이 새끼야.
어 뭐야 뭐야.
뭐야?
복식, 섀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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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섀도우.
아씨.
아유,
나 이제 딴 거 볼래?
<laughs> 자, 여러분들 섀도우
아 짜증나 죽겠네 씨.
딴 거 보자, 딴 거 보자.
복근만 날려드렸다.
아우.
존내 깐족거려 저거.
자, 여러분들 오늘 단백질 쉐이크 여러분들 저만 믿고
동심 산만해가지고 씨. 아이 딴 거 보자 딴 거.
아유, 저, 드라마인가?
뭔 드라마냐 이거.
새로 하는 거는 안 되네.
아!
아유, 저 뭐야, 저 새끼.
내가 네 애비다.
이 새끼 왜 또 나와?
저 새끼 뭐 튀면 나오냐, 저 새끼는?
핫해 쟤? 핫한 새끼야?
몰라.
아이씨 딴 거 볼래 씨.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씨.
뭐야, 저 새끼. 뭐야, 이빨 봐.
여기 왜 저래 저거. 에? 아우 이 왜 이렇게 누러냐 진짜. 금리 봐 저거 씨. 아유 딴 거 볼래 딴 거.
금리가 몇 개야, 저 새끼.
딴 거 봐야겠다 씨.
와, 딴 거, 딴 거, 딴 거, 딴 거.
자, 보면 북쪽 고기압에서
아!
아, 개새끼 계속 나오네, 씨.
구름이 형성되어서 지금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.
저 뭐야 쟤?
그만 나오라고, 너, 씨.
비구름이 지금 보이시면 여기가 파주부터 해서 여기
야, 이 그만 나오라고.
형 취했어 취했어.
그만 나오라고. 뭐, 이
핵 야이씨
그만 나오냐고, TV.
뭐야?
더 있어, 더 있어, 있으라고 이 새끼야.
야, 네가 있어. 야, 거기 어디야?
야, 아까부터 왜 너 거기 있어,
형, 아 거기 있어 개.
너가 있어.
있으라, 있으라.
너 간다.
야, 가, 거기 있어, 거기. 어디 있어 이 새끼? 이 새끼 어디 갔어? 씨.
어디서 씨발
이 새끼 어디 갔어?
야, 이 새끼야, 너 거기 있어, 야, 이 새끼야, 내가 여기 있었잖아.
이 새끼 저기 있네. 거기 있어, 개새끼야. 거기 있으라고 이 새끼.
내가 여기 있잖아.
여기 있으라니까 딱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아니, 말귀를 못하네. 내가 갈게, 이 새끼야. 내가 갈게. 야, 이 새끼.
야!
개, 너 이
우리가 간다니까. 욕 그만해. 더럽니?
눈이 왜 그래 개새끼야.
금리밖에 안 보여 이 새끼야.
와, 존나 패고 싶어 진짜.
갈게 갈게.
어, 있어 있어 있어.
아, 갈게.
어, 알았어, 있어 너 있어.
거기 딱 기다려. 야, 이 새끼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.
와, 이씨.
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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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.